뭐야? 요리사?
너 일로 와.
으악! 연영사 선생님! 으악! 오이, 때려! 얍! 어. 얍! 어. 여기. 점프! 점프! 오이! 으악! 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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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영사 선생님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여러분, 절대로 실제로 사람을 때리면 안 됩니다. 약속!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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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문 열어줬다! 가자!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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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! 뭐야, 왜 빠루가? 빠루다. 왔다! 왜 용암이 있지? 으악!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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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뭐야? 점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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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뭐야, 레이저? 으악! 로봇 선생님!
금방 따라갈까?
으악!
금방 따라갈게.
으악! 뭐야? 물고기? 뭐야? 헐, 비상 경보음이 울려 퍼졌어. 뭐야? 여기로! 으악! 뭐야? 갑자기 나 당했는데? 뭐지? 여기로 왔다. 점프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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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자, 이제 나랑 최후의 전투를 시작하자.
최후의 전투요? 로봇 선생님이 로봇을 타고 있어. 으악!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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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
어! 이압! 으쌰! 으쌰! 어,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, 도망가! 으악! 어, 어! 어! 피해! 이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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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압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어! 됐다! 오이! 아, 이번에는 로봇 다리! 로봇 다리를 부수면 돼! 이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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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 오! 피해! 이압! 으쌰! 으쌰! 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어! 어! 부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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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어! 부셔! 부셔! 오케이, 됐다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어! 피해! 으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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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어! 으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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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아직 끝나지 않았다.
네!
자, 나랑 진짜 최후의 전투 시작.
으악! 도망가! 어! 으쌰! 으쌰! 어!
너 일로 와.
으악!
너 일로 와.
으악! 으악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! 어!
레이저.
으악! 으쌰! 으쌰! 으악! 도망가! 도망가!
너 일로 와.
으악!
너 일로 와.
으악! 도망가, 도망가! 어!
으쌰, 으쌰, 으쌰. 아, 으쌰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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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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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으악, 도망가.
너 일로 와.
으악, 으쌰.
너 일로 와.
으악, 도망가, 도망가. 으악, 으쌰, 으쌰, 어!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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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으악, 내가 졌다. 으악.
오케이, 성공! 예! 어쨌든 오늘은 학교 탈출 게임이었습니다. 안녕!